안녕하세요. 골프클럽 H의 브라보방입니다. 김운호 프로님께서 말씀하셨던 마커펜 그 점 하나로 드라이버 슬라이스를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어떻게 할 수 있을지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삼 년 동안 골프를 쳤는데도 아직도 드라이버 슬라이스를 겁나 내고 있거든요. 자, 김운호 프로님을 믿고, 왜? 얼마 전에 컨퍼런스를 갔다 오셨으니까. 자, 믿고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점을 찍은 위치가 제가 이렇게 바라봤을 때 다섯 시 쪽 아래쪽에 위치해야 됩니다. 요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단 한 번으로 과연 이게 슬라이스가 나는지 안 되는지 쳐보겠습니다. 오, 조금 났어요. <laughs> 조금. 저 굉장히 악성 슬라이스인데, 어, 괜찮은데? 여기서?